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당이 김포의 서울 편입을 추진하자 야당이 지하철 오 호선 김포 연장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들고 나오면서 여야 간의 공방이 거셉니다. 여당은 야당이 포퓰리즘 입법 폭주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고, 야당은 여당이야말로 먼저 포퓰리즘을 시작했다고 맞섰는데, 여야 모두 총선을 겨냥한 인기 영합 정치 행태가 도를 넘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첫 소식 이여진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어제 예결위 소위에서 단독 의결한 지하철 오 호선 김포 연장 사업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국민의힘은 거대 야당의 폭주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예타 완박법, 지역차별법 그리고 국회 포기법으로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의 지역구 사업에 대한 예타를 사실상 면제하기 위한 그런 폭거입니다.
민주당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김포가 인구 오십만 명이 됐는데도 광역철도가 없다며 국민의힘의 보이콧이 오히려 문제라고 주장했습니다.
김포의 서울 편입은 되는데 지하철 연결은 안 된다. 이게 도대체 무슨 논리입니까? 어, 콩나물과 같은 이 지옥철을 좀 면하고 싶은 것이 김포 주민의 첫 번째 민원입니다.
오늘 지역소멸 대응 특별위원회 발족을 연기한 정부를 향해서도 쓴소리를 이어갔습니다. 수차례 회의와 간담회를 거치며 추진했던 계획을 여당의 김포 서울 편입 발표 후 무산시켰다며 지역은 내팽개치고 선거에만 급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가격액수는 석 달 사이 평균과 상향도 다시마 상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총선을 앞두고 주요 정책들이 치밀한 계획 없이 무분별한 득표 전략으로 활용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깊이 논의하고 숙고해서 어, 어떤 제안을 내거나 아니면 이슈를 내는 게 아니고 상대 정당에서 뭔가를 얘기를 하면 그 어, 제안에 대한 반대 의견을 내기 위해서 졸속으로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총선을 겨냥해 여야가 포퓰리즘 대결을 벌이기보다는 실현 가능한 정책 경쟁을 벌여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OBS 뉴스 이여진입니다.